저는 대기업 과장이었습니다. 30대 초반이라는 이른 나이에 빠르게 승진해 과장이라는 직책을 받았으나 부장님의 사모님을 건드렸다가 부장님께 찍혀 쫓겨났지요. 부장님의 사모님을 건드렸다는 사실보다 저를 더 힘들게 했던 것은 항상 트렁크에 가지고 다녔던 양초와 끈이었습니다. 부장님의 사모님은 양초와 끈을 좋아하셨으나 부하 직원과 아내가 양초와 끈을 가지고 놀아났다는 게 더럽다고 여기 부장님이 이를 회사에 퍼뜨렸지요. 그땐 더는 이 회사에 다닐 수가 없겠더군요. 후로 아내와는 별거하게 되었고 지금은 이혼을 진행 중입니다. 저는 그간 모아둔 돈이 있어 당장 생활비가 필요하진 않았으나 가정을 지키지도 못할 것 같다는 죄책감에 마음이 답답해 무슨 일이라도 해야 했습니다. 그래서 택시를 몰기로 했죠. 그렇게 며칠이 지났을까요? 오늘은 크리스마스입니다. 눈은 내리지 않고 바람만 미친 듯이 휘날리네요. 택시를 몬 지도 3개월이 되어갑니다. 그날도 평상시와 마찬가지로 택시를 몰며 관악구 일대를 돌아다녔습니다. 크리스마스라 그런지 숙박업소로 들어가는 연인들이 상당수더군요. 저는 바쁘게 움직이며 손님을 여러 번 태웠습니다. 그렇게 문제의 밤 9시가 되었을까요? 저는 사당역 사거리에서 술에 잔뜩 취해 기절한 30대 후반의 여자와 그녀를 부축하고 있던 40대 중후반의 남성을 제 택시에 태웠습니다. 그런데 그들이 제 택시에 타는 순간부터 뭔가 수상했습니다. 여자는 술에 잔뜩 취해 완전히 맛이 간 상태였고 남자는 여자를 부축하며 음흉한 시선으로 구석구석을 바라보더군요. 저와 많은 게 맞아떨어지는 남자 같았습니다. 어쨌건 제가 보기에 둘은 정상적인 관계로는 보이지 않았습니다. 여자는 술에 취해 완전히 맛이 간 상태로 뒷좌석에 머리를 쳐박고 기절했음에도 술주정하며 자기 몸에 자꾸만 가까이 달라붙으려는 남자의 손길을 뿌리치려 했었습니다. 제가 부장님의 사모님을 제 차로 데려다 주었을 때 저리 꾀었지요. 그때는 참으로 황홀했었는데 말입니다. 저는 이 같은 광경을 룸미러로 유심히 지켜보며 눈살을 찌푸렸으나 그 남자는 제 불만 가득한 시선을 무시한 채 자꾸만 손을 가져다 대더군요. 제가 운전에 집중하지 않고 자꾸만 룸미러로 자신을 보자 불쾌했는지 그 남자가 어느 순간 제게 이랬습니다.
아저씨, 뭘 봐요? 운전이나 똑바로 하세요.
너 아가씨가 싫다는데 그만하시죠. 게다가 여기는 택시 아닌데 공공장소에선 예의는 차립시다.
뭐라고? 너 지금 뭐라고 했어?
제가 틀린 말을 한 것도 아닌데 그 남자는 대뜸 화부터 냈습니다. 어린 놈이 아주 난리를 치더군요. 그런데 문제는 가만히 운전하고 있던 제 뒤통수를 손바닥으로 여러 번 치는 것도 모자라 구둣발로 운전석까지 쳤다는 겁니다. 성난 황소 그 자체였습니다. 저는 정의구현 차원에서라도 이런 놈은 가만둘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그 자식에게 맞아가면서 인근 지구대를 향해 쏜살같이 이동했지요. 어쨌건 지구대에 와서도 그 남자의 행태는 끝이 날 줄 몰랐고 결국 그 자식은 유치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. 후로 조서를 끝마치고 귀가하려는데 이 시간이 되면 택시 잡기가 힘들다며 그 자식이랑 함께 있던 여자분이 제게 집 주소를 말하며 그쪽으로 미터기를 켜고 가자더군요. 어쨌건 저는 한 명이라도 더 받기 위해 그 여자를 태웠지요. 마침 차고지도 그 여자분 집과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. 미터기를 켜고 그 여자가 찍어준 곳으로 택시를 몰았습니다. 택시 안은 왠지 모르게 서먹했지요. 룸러로 그 여자를 보니 완전히 술에 깬 모습이었습니다. 부장님의 사모님과 비슷한 분위기를 풍기더군요. 마음에 들었습니다. 저는 그래서 이렇게 말했지요.
젊은 아가씨가 겁도 없이 모르는 남자랑 그렇게 술을 마시면 위험해요.
아무것도 모르시면 말을 마세요. 아저씨 때문에 오늘 일진 다 망쳤잖아요.
예?
오랜만에 돈 좀 있게 보이는 바보 좀 물었더니 짜증나. 올해 크리스마스는 완전히 망했네. 제가 손해배상 청구하지 않는 걸 다행으로 여기세요?
그 여자는 꽃뱀이었던 겁니다. 애당초 취했던 것도 아니었고 그 남자에게 적당히 줄 것은 준 후에 돈을 뜯어낼 생각이었던 셈이죠. 참으로 기가 막히는 세상이네요. 이런 경우를 다 겪어보다니 말입니다. 어쨌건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라네요. 미터기의 금액은 쭉쭉 올라가고 17,000원이 되었을까요? 제가 모는 택시는 목적지에 도착했고 여자분이 내리려는 겁니다. 그런데 저에게 5만 원 현금을 건네더니 나머진 팁이라며 그냥 쓰라더군요. 사실 그것도 기분이 나쁜데 더욱 나쁜 것은 내릴 때 제 택시 바닥에 침까지 뱉었다는 겁니다. 저는 그 사실을 보며 순간 분노가 치솟았습니다.
저는 갑질하던 부장님에게 복수하기 위해 부장님의 사모님을 건드렸었지요. 묘하게 그때가 떠오르더군요. 재수가 없어 1년 만에 들통나긴 했지만요. 어쨌건 제 택시에 갑질하는 이 여자를 교육할 필요가 있었습니다. 택시를 운전하는 것도 아까 말했듯 답답한 마음이나 달래자는 차원이 컸습니다. 트로트 음악을 틀어놓으며 야밤에 서울 도심을 달리는 맛은 정말 최고였으니까요. 돈벌이는 둘째치고 말입니다. 어쨌건 그 여자에게 제 지갑에 있던 1,000만 원짜리 수표를 꺼내 보여주며 오늘 같이 놀자고 했습니다. 잘만 놀아준다면 봐서 최소 2장까지는 줄 수가 있다고 했지요. 그러자 그녀가 어디서 위조 수표를 가지고 와 장난을 치냐며 저를 온갖 욕설을 퍼붓는 겁니다. 저를 일반 택시 기사 정도로 알고 있더군요. 제가 왕년에 어떤 사람인 줄도 모른 채 말입니다. 하긴 알 턱이 없지요.
아가씨, 이렇게 고급스러운 정장 입고 택시 운전하는 사람 봤어요? 게다가 이 명품 시계는? 그리고 내가 신고 있는 이 구두는 500만 원이 넘어요.
미친놈.
그렇게까지 했는데도 믿지를 않더군요. 그래서 저는 현금 인출기에서 5만 원을 무더기로 뽑아 그녀에게 보여주며 이제는 믿겠냐고 반문했지요. 사람은 믿지 않아도 그 사람이 내민 돈은 믿더군요. 그게 사람 아닙니까? 어쨌건 나와 놀아주면 1,000만 원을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그랬더니 이 여자가 저보고 진짜 정체가 뭐냐면 안대없이 가까이 달라붙어 묻더군요.
어차피 오늘 만나 적당히 즐기고 헤어질 사이인데 굳이 개인적인 사정까지 오픈할 필요가 있을까?
하긴 그렇네요. 그럼 어떻게 놀까요?
확실한 건 1,000만 원 벌기 쉽지 않다는 것만 알아둬라. 내가 하는 거 와서 1,000만 원을 더 줄 수도 있다.
정말이요?
그 후로 저는 그녀를 데리고 고급 와인을 마시러 갔고 그곳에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그땐 서로에게 호감도 생겼지요. 적당히 술에 취한 우리는 강남에 있는 고급 숙박업소로 발길을 돌렸습니다. 그녀도 이쯤에선 남자가 뭘 원하는지 말하지 않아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. 그런데 고급 숙박업소로 저를 따라온 그녀는 너무나도 쉽게 주고 돈을 가져가려는 자세를 취했습니다. 곰곰이 생각해보니 저는 그 점이 조금은 불만이었습니다.
그래서 이 여자에게 한 가지를 제안했지요.
그게 뭔데요?
저는 숙박업소에서 나와 트로트 음악을 커다랗게 틀어놓은 채 택시를 몰고 한강 앞으로 갔습니다. 늦은 새벽이라 그런지 그리 사람이 많지는 않더군요. 저는 비좁은 택시 안에서 어떻냐고 했습니다. 제가 거액의 돈까지 주는데 굳이 좋은 곳에 갈 필요가 있겠습니까? 그러자 그녀가 알겠다더군요. 그래서 저는 트렁크 안에 있던 양초와 끈을 가지고 뒷좌석에 대기하고 있던 그녀에게 다가갔습니다. 저는 이런 걸 항상 가지고 다녔거든요. 부장님의 사모님도 좋아했는데 어쨌건 씁쓸하네요.